요즘 엔화 투자하면서 고민이 생겼는데요. 한 번에 매수하는 금액은 늘어났는데 한 달 동안의 총 수익은 줄어들었거든요. 오늘 영상에서 그 원인과 해결 방법을 찾아보려고 하고요. 또 엔화 투자에서 줄어든 수익이 어떻게 주식에서 메꿔지게 됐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8월에 엔화 투자를 결산해 보니까요. 한 달 동안 총 수익 실현한 금액이 82,743원으로 7월 달에 총 수익 실현한 금액 93,772원보다 약 11,000원, 10% 이상이 줄어들었습니다. 실현한 수익을 계속해서 투자금에 더해서 재투자했기 때문에 7월에 100만원에서 105만원이던 1회 매수 금액은 8월 달에는 113만원까지 늘어났는데도 불구하고 총 수익이 줄어들었어요. 그 이유는 매매 횟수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7월 달에 총 매매 횟수는 매수 24번, 매도 17번인데 비해서 8월 한 달 동안 총 매매 횟수는 매수 10번, 그 중에 2번은 장외 시간에, 그러니까 키움증권의 거래 시간 외에 은행에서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매도는 13번으로 매수 매도 횟수 모두 많이 줄어들었죠. 대체 왜 이렇게 줄어든 걸까요? 문제가 생겼으니까 원인을 찾아서 해결을 하려고 합니다. 제 체감상에는 환율 변동폭이 7월 달에 비해서 좀 줄어드는 것 같기는 해요. 차트를 보면 박스에 머물렀던 기간이 꽤 있었고요. 그런데 환율 변동폭이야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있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냥 외부의 현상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원인이라고 해봐야 문제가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또 다른 원인을 생각해 보니까 저 자신이 수익률에 자꾸 욕심을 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매매 횟수가 줄어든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 목표 수익률이 평균 0.4% 정도였는데 욕심을 부려서 한 0.5%를 자꾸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사실 0.1% 차이라서 뭐 5%, 10%를 노리시는 장기 투자자분들께서 보시기에는 좀 무서울 것 같기는 한데요. 아무튼 원래는 평균 0.4% 정도의 수익률을 목표로 어떤 때는 0.3%에 조금 낮게 팔릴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운 좋게 조금 더 높게 뭐 0.45%, 0.5% 이렇게 팔릴 때도 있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왜 7월 말에 막 급등락했었잖아요. 그때 막 0.5%도 훨씬 넘게 더 높은 수익을 맛보고 나니까 이게 또 그렇게 꿀맛이더라고요. <laughs> 그러고 났더니 그 다음부터는 0.5%보다 낮은 수익률에서 잘 안 팔게 되는 거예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면서 생각하다가 기회를 놓치는 걸 안 하려고 매매 일지에다가 매도 금액을 미리 적어 놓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애초에 그거를 0.1% 높여서 0.5%대로 적어 놨더니 매매 기회 자체가 줄어들게 된 거죠. 한마디로 0.5%까지 수익을 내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정말 작은 수익률을 목표로 자주 수익을 실현하는, 말하자면 박리다매식 투자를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매매 횟수가 줄어드는 게 전체 수익에서 정말 치명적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무려 월 10%의 수익이 감소한 거니까요. 엔화 환율이 하루 동안에 오르고 내리는 그 변동폭은 보통 한 5원 내외인 것 같아요. 이거는 정말 평균치이기 때문에 어떤 날은 뭐 15원, 25원까지 급등락하는 날도 있고 어떤 날은 뭐 3원, 4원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날도 있죠. 그런데 이렇게 하루 평균 최저에서 최고까지 5원 정도의 등락폭을 가지고 움직인다고 해서 그 5원이 다 내 수익이 될 수는 없더라고요. 그 변동폭을 전부 다 먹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내가 그날의 가장 바닥인 환율에서, 그러니까 최저가에서 매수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그래요. 이해하기 쉬우시도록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환율이 930원일 때 매수를 시작해서 5원씩 하락할 때마다 분할 매수를, 그러니까 새로운 분신을 매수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나의 매수가는 930원, 925원, 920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렇게 매수한 엔화를 5원 상승할 때마다 팔겠다라는 전략을 세웠다고 가정할게요. 어느 날 환율이 최저 917원에서 최고 923원까지 총 6원의 등락폭을 보였다면요. 이날 나는 매수도 매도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냐면 내가 매수해둔 920원 위로도 아래로도 플러스 마이너스 5원이 안 돼서 기준치에 미달하니까요. 매도해서 수익 실현하려는 가격은 925원이고 추가 매수를 하려는 가격은 915원인데 둘 다에 못 미치는 거죠. 그래서 일평균 등락폭이 5원이니까 나도 매일같이 그 5원을 수익으로 먹고 싶은 마음이 들지만 그래서는 매매 자체를 못하게 되는 날들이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의 전략이 저처럼 매매 횟수를 늘리려는 것이라면요. 하루 평균 등락폭보다 내가 목표하는 수익률이 더 작아야 매매가 일어날 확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내 수익률의 목표치를 적어도 일평균 변동폭보다는 작게 잡아야지 조금 더 규칙적으로 자주 매매가 일어날 수가 있는 거더라고요. 적더라도 수익을 실현할 기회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8월에 5원 오르면 팔겠다라고 했던 전략을 폐기하고 목표 수익률을 4원대로 낮춰서 9월에는 그렇게 매매를 진행하고 있어요. 또 수익을 3원대까지 낮추면 어떻게 달라지는지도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결국에는 그 매번 매번 얼마를 버느냐보다 그게 쌓여서 매월 또 매년 총 수익이 얼마나 되느냐, 그리고 매번 발생한 수익을 재투자해서 복리로 굴렸을 때 어떤 방식을 취하는 것이 자산을 빠르게 불어나게 만들 수 있느냐, 그게 관건이니까요. 물론 목표 수익률을 0.1% 낮췄을 때 매매 횟수가 몇 번 늘어나는지 정확하게 계산해 내기는 어렵겠죠. 확률의 문제이기도 하고요. 환율이 예측 불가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 영향이 워낙에 크니까요. 따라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것이 반드시 문제의 정답이라고 완벽한 해결 방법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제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박리다매식 투자 방향에는 더 부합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충분히 시도해 볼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따르고 있는 박성현님의 스플릿 기법은 티끌 같은 수익을 무수히 <laughs> 많이 모아서 복리로 굴려서 태산을 만들겠다는 전략이니까요. 사실 애초에 목표 수익률이 0.4%든 0.5%든 이래도 티끌 저래도 티끌이긴 한데 그걸 또 0.1% 더 먹겠다고 저라는 사람의 마음이 정말 욕심에 <laughs> 약하다는 걸 지난달 엔화 투자를 하면서 또 새삼 깨닫게 됐습니다. 참 그렇더라고요. 돈을 공부하고 부동산, 주식, 엔화까지 여러 투자들을 경험해 보면서요. 세상에 대해서 또 나에 대해서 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참 많이 공부하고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8월에 엔화 투자의 수익이 줄어들었지만요, 대신에 주식에서 조금 더 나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과 환율의 움직임을 꾸준히 모니터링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현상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코스피 지수가 오를 때는 환율은 내리는 경향이 있고, 코스피 지수가 떨어질 때는 반대로 환율은 오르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엔화도 좀 그런 편인데 특히 달러 환율이 이렇게 움직이는데요. 이런 현상을 역의 상관관계가 있다라고 표현합니다. 환율과 증시가 이렇게 역의 상관관계를 갖는 이유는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외국인의 비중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작년 말 기준으로 코스피 전체 시가총액의 무려 30% 이상을 외국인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국이든 일본이든 해외 주식에 직접 투자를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요, 외국인 입장이 되어보면 주가가 오르고 내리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환율이죠. 이 환율의 변동이 수익에 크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전체 증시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외국인이 환율에 따라서 주식을 사고 파니까 증시도 그에 따라서 오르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코스피 지수 차트랑 엔원 환율 차트 그리고 저의 매매일지를 같이 봤더니요, 코스피 지수가 하락세였던 8월 상반기에는 엔화 환율이 올라서 매도하에서 수익 실현하는 날들이 많았고요. 반대로 코스피 지수가 상승세였던 8월 하반기에는 엔화 환율은 떨어져서 엔화를 매수하는 날들이 더 많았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 좋은 게요, 자금을 효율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주식에서 외환으로, 또 외환에서 주식으로 자연스럽게 자금이 이동하는 효과가 생깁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아시다시피 분할 매매를 하면 총 투자금이 한 번에 몽땅 다 들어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제 경우에는 엔화 투자의 총 원금을 1,000만 원으로 두고 10번을 분할 매매하는 것을 기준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요. 환율이 떨어지는 시기에는 매수가 여러 차수 되면서 투자금이 700만 원, 800만 원 들어갔다가 환율이 오르는 시기에는 사뒀던 엔화가 쭉쭉 팔리면서 수익을 실현하고 투자금이 회수되게 됩니다. 그래서 투입돼 있는 자금이 2, 300만 원대까지로 줄어들기도 해요. 그게 이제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외환 투자만 하고 있다면 이렇게 환율이 올라서 투입된 자금이 회수됐을 때 다시 환율이 떨어지기까지는 그 돈들이 그냥 통장에서 놀고 있을 거잖아요. 그런데 국내 주식을 병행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외환 투자에서 회수된 자금을 국내 주식을 매수하는 데 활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환율이 오를 때 주식시장은 떨어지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그러다가 또 반대로 되면 주식에서 수익을 실현해서 회수된 투자금이 외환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이해가 가시죠? 주식은 외환보다는 아무래도 리스크가 조금 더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전략을 세우고 테스트를 하는 중이라서 아직 투입된 자금이 외환만큼 크지 않은데요. 그래도 이렇게 국내 주식과 외환 투자를 병행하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니까 제 종잣돈이 안 그래도 적은데 그 자금을 놀리지 않고 좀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둘 중에 어느 한 군데서는 <laughs> 수익이 나니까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말하자면 비 오는 날에는 우산을 팔고 해가 쨍쨍한 날에는 양산을 팔 수 있는 거죠. 우리 젯셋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어떤 방식으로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계신가요? 나만이 가지고 있는 투자 포트폴리오 구성 전략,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좀 나눠주세요.
젯셋캣 홈메이드머니.
지난번에 올렸던 환테크의 히읗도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미칠듯이 자세하게 설명해드린 영상을 보시고 꼼꼼하고 알기 쉽게 설명해줘서 좋았다라고 좋은 피드백을 많이 주셔서 정말 뿌듯했어요. 제 블로그나 영상에 댓글로 피드백 남겨주신 분들 모두 모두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 또한 엔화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제가 초보의 마음을 잘 알 수밖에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투자의 고수분들 또 경제 전문가분들께서는 당연히 저보다 투자 실력도 그동안의 실적도 훨씬 좋으시겠지만 아무래도 왕초보가 <laughs> 궁금해하는 것들이 뭔지 왕초보의 마음은 너무 옛날 일이라 기억이 잘 안 나실 수 있으니까요. 앞으로도 경제 공부나 환테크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또 저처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께 공감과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로 꾸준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귀한 시간 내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모두 성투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